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유TV입니다.
저희는 서유TV의
네, 서유TV 왔고요.
네, 저희가 너무 안
네, 안 맞고요. 저희가 현질을 살짝 했어요. 여기 12,000원짜리 이거 12,000원짜리 이거 했거든요. 예, 지금만 아니요. 이거 12,000원짜리를 해서 이 브롤패스를 살 겁니다. 이거 제가 70 보상까지 다 모았거든요.
네.
메가 팔라딘 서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드디어.
저는 이거 41까지 모았어요. 너무 적죠?
네. 41이어도 서지는 얻을 수 있다는 것. 41이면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번 영상 양코에서 그 다음 영상도 양코로 한다고 했는데 그거 어긋난 거는 좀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활성화시키고 상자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유준이는 브롤패스 잠금 해제 완료! 브롤패스 잠금 해제?
일단 서지부터 받고요.
네, 동생. 소리도 완전 화려합니다. 아,
저도 한번 소리 켜고 한번 해볼게요. 어휴, 눈소리. 제발, 서지 피피!
<gasps> 유준이 가젯 나왔는데.
데릴 가젯! 이어서 칼까지 나왔어요!
유준이 칼 나왔거든요? 저는
일단은 이거.
네, 이제 저도 서지였습니다. 와, 소리 더 킵니다. 서지, 크로마틱 brawler. 파티의 수호자인 서지는 다음면 둘로 분열되어 에너지 드링크를 발사해 적을 공격합니다. 특수 공격으로 3단계에 걸쳐 능력과 모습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라고 쓰여 있네요. 네, 이미 서지 얻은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는 네, 이렇게 얻었습니다. 이어서 슈퍼레인저 브록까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화려합니다. 네. 메가상자 가자! 네, 5개면 안 나왔다는 거고요. 그렇죠.
나도 메가상자 간다!
동생도 메가상자 갔습니다. 네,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네, 또 큰 brawler 나왔네요. 유준이 그거 화면이 안 보여서 답답하실 텐데 이해해드리길 다 바랍니다.
싹 다 피피는 서지받아.
피피는 무조건 써집니다. 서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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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방금 대형 상자에서 한 번에 그거 두 개가 나온 거 자체가 좀 심했어. 슈퍼레인저 브록 나이스.
메가상자 갑니다.
아, 5개! 슈퍼셀 형님들 좀 주셔야죠.
아니, 저 전설 좀 열. 저 이거 돈이 2313?
전 6,000, 6, 만, 6, 아니, 1690입니다. 죄송합니다. 발음이 이상했습니다. 많이 아닙니다.
맞아, 너무 이상했어, 나도.
아니, 많은 말이 안 되죠.
아니, 근데 막 90만 뭐 그런 분들도 있어.
아, 안 나왔다. 맞아. 흑우여가지고,
흑우셔갖고.
네, 이거 얻었고요. 서지, 이모티콘, 슬픈 것까지 잠금해서 했습니다. 상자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하나 떴다! 방금 6개였거든요? 하나 떴습니다. 뭐가 나왔을지. 제가 스타파워, 아, 네, brawler를 안 보여드렸는데, 스타파워가 지금 6개를 얻을 수 있거든요? 스타파워일지 가젯일지? 스타파워! 에너지 충전! 이거지! brawler는 안 나옵니다.
네?
예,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아무것도 안 나오지?
서지 화난 것까지 얻었습니다. 오, 서지 소리.
어디요?
서지.
이거 복.
<clears throat> 에, 또 안 떴고요. 아, 2개 실화냐? 또 서지. PP 200개 또 서지.
아, 좋겠다. 서지 피피.
이러다 서지 말렘까?
아, 서지 말래. 못해, 못해.
오, 서지 30개 개꿀.
아, 나는 상자에서 서지 안
아, 200거 얻고 서지 대용상자까지.
나와.
오, 또 서지 개꿀.
아니, 무슨 서지 부자야, 이분?
<laughs> 또 서지 갑니다.
설레는 밤.
메가팔라딘 서지가 슬퍼하는 거. 오, 또 서지. <laughs> 메가팔라딘 서지 화나는 거.
아니, 이분 메가 팔라딘 서지까지 얻을 수 있어요.
5개.
응, 아니죠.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무것도 안 나오지? 당연하지, 5개인데.
뭐야, 저것도 얻었고요. 암튼. 아, 네, 제가 얻을 게 많거든요. PP 500개까지 서지한테 몰아줍니다. 이렇게 하고 메가팔라딘 서지까지!
서지는 서지네, 메가 팔라딘 서지.
네. 잠깐만요. 서지 8렙 각인데요?
아,
서지 8렙! 다른 것도 레벨업 하겠습니다.
드디어 난 첫 크로마틱이다.
<laughs> 제 동생은 전 시즌 때 현질을 했거든요.
저 이거 서지 캡처해놨어요, 심지어.
누구를 레벨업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에? 누구를 레벨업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나였다면 그냥 아무나 해. <laughs>
나니?
나였다면 나니. 서준이 형 나니 잘 쓰잖아.
아, 제가 나니를 좀 잘 쓰긴 하는데
뭐 그렇게 잘 쓰진 않아요.
<clears throat> 대리를 하겠습니다.
대리를 훨씬 더 잘 쓰지.
예. 그리고 여기.
발리, 발리! 아, 어차피 못하는구나.
네. 그리고 방금 스타파워 얻었죠. 뜬 건 두 개지만 이거 8렙이 커요.
아니, 인간적으로 이거 메가 팔라딘 서지 하면 쌍서지 가능하지 않냐?
쌍서지 가나요? 이것 좀 아니지.
뭐야? 이거 버그예요!
유수님. 제가 캐릭터 방금 서지 바꾼 거 봤잖아요. 유수님 화면에 이거 게일로 합니다. 게일로 됐습니다. 뭐야. 님 다이너 쓸 거예요?
아니요, 서지 써야지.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쓸 거예요! 당신은 발렙이나 됐잖아요!
네. <laughs> 이거 골드 보여요? 골드. 준비 완료 갑니다.
아니다, 나 서지 안 쓸게.
예, 제가 써보겠습니다. 일단 게일로 하죠. 네.
저는 그냥 대리를 갑니다.
아, 유준이 방금 나선형 회전기 가젯을 방금 얻은 거였거든요. 네, 그리고 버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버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왜 안 돼?
안 됐군요.
네, 저는 엄청난 버그를 지금 갖고 있죠. 야!
유준이는 지금 엄청난 렉버그에 걸렸습니다.
오, 드디어 됐네.
레벨업 돼가지고, 네, 공격력 더 세졌죠.
빰빰빰빰!
상자 2개.
나이스 월.
거기 센터에서 까고 있으세요?
야?
뭐야.
빰빰빰빰!
개꿀!
까비.
까비.
빰빰빰빰!
바퀴 하나 먹었습니까? 못 먹었겠죠?
아마 못 먹었어요. 방금 저기에서 하나 먹고 님이 또 두 개 먹어갖고.
아, 저거.
못 죽여?
저거 못 죽인다.
엠즈 못 죽여?
까비. 저 누구 있을 텐데?
엠즈를 감히 못 죽여?
그럴 줄 알았지. 쟤일 줄 몰랐다.
파큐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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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너무 많았어.
일로. 오, 개꿀. 개꿀 다리 오저 다리 지려 다리. 죄송합니다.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궁 있죠? 갑시다. 궁각. 오케이.
나왔당!
궁각 오케이. 이건 뭐 이겼죠? 이건 뭐 이겼죠?
안 봐도 미디어?
안 봐도 미디어.
안 봐도 미디어.
저리 가세요.
안 봐도. <laughs> 알가시게.
개꿀. 저 모든 캐릭터 다 있습니다, 이제. 방금 서지 얻으면서.
우와. 아니, 이분은 18,000이고 저는 4,500 정도인데.
으아.
아니, 무슨 제가.
서지를 얻었습니다.
이대로 다시 한번 갑시다. 뭐예요?
뭐야. 갑자기 낮아졌네? 전 서지 써보겠습니다. 뭐야. 브롤볼이네?
아, 이거 쇼단.
쇼단 돌립니다. 예. 게일 합시다. 네. 아, 왜 이래. 아, 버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되네요.
뭐야? 슈퍼셀 벌써 그거 고쳤어?
그냥 서지 합시다.
먼저 서지하세요. 단판에는 제가 서지할게요.
네. 오, 서지. 아유, 떨려. 이게 뭐라고 떨리지?
몰라요? 안 몰라, 안 몰라, 안 몰라.
썰, 썰, 썰. 하, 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설레는
일로 오세요. 어디 가냐. 일로 와야지. 죄송합니다. 그냥 파큐나 깔걸.
아니, 이거 스프라우트하고 티밍하려고 하는데, 아니, 스프라우트가 먼저 티밍 그거 하자면서 그거 내가 티밍 딱 하랬는데 제가 딱 거절한 거 있지?
네. 스프라우트. 결국엔 그냥 스프라우트 인성이 어떻게 됐다. 그 말입니다.
아니에요. 스프라우트 인성이 아주 쓰레기라는 말이에요.
그냥 쓰레기란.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각입니다. 각입니다. 죽이세요. <laughs> 뭐야? Nice! Auto aim 개꿀.
방금 버그 때문에,
레벨업 합시다.
아니, 버그래.
이동속도 빨라졌다. 개꿀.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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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오세요.
나이스 파이퍼.
일로 오세요.
방금 그거 모티스 죽인 게
레전드. 아, 레벨업.
레전 I am legend.
<laughs> 방금 봤습니까? 방금 봤습니까? 저?
버그 할래.
껴.
슈퍼셀 근데 휴가 갔다가 벌써 들어왔음?
아닐걸요? 아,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슈퍼셀 보고 그동안 서지 너프 시켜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저희가 얻었으니까 너프 시켜주지 말라고 해야겠네요.
이레스 파티 타임. 구렙 기념으로 한번 해봐야죠. 서지 쓰세요.
뭐야? 아직 안 됐어.
서지 네, 제 동생이 서지를 쓰겠습니다.
저는 서지가 오래밖에 안 돼요.
Let's party!
서지 오래.
같이 브롤패스를 샀지만 제가 그렇게 몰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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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서지 이러지.
네? 맥스랑 서지를 합하다니.
오, 서지 좋다.
기발적인걸요? 제가 랭크가 높아가지고 안돼.
으아! 어차피 뭐 죽으러 간 거.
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체 효과음?
방송한 지 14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야?
안녕. <laughs> 개꿀.
하늘나라로 안녕. <laughs> 브록 저거 개꿀.
이따가 브록 스킨도 써보겠습니다.
아, 슈퍼레인저 브록? 아, 저도 이따 그거 할게요.
님이 먼저 쓰실? 안돼! 죄송합니다.
아,
<laughs> 방금 브록이 다 컷냈어. 보셨죠?
저는 뭐 어차피 0이에요.
캐릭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서.
국민 좋아, 오, 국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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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국민 좋아, 좋아.
아, 얘가 아니지. 탄트 붐 to the boombox 그룹.
뭐라는 거야?
<clears throat> 탄트 붐 to the boombox 그룹.
분박스그루는 맞았는데 나머지는 다 틀렸어.
에, 틀렸다니.
응, 아니야. <laughs> 틀린 거는 맞잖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자식아.
아, 뭐야.
야, 이 다이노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이 로사 자식아!
동시에
야, 이 서준이 자식아.
나이사.
갑시다.
아니, 저거 셸리 있잖아, 바보야.
얻어먹기 가자. 아예 죽이러 간 거죠.
아니, 저걸 왜 죽이러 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저거는 그냥 자살하러 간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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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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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센터 좋네요.
국민 좋아, 오, 국민.
레드 와이파이입니다.
이런 게 바로 레드 와이바이.
근데 왜 저를 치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로 오세요.
아니, 나 화나갖고 니한테 대신 스트레스 풀려고 그랬죠. 못 먹어.
이건 궁각이죠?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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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이스. 타지마!
달까 말까 달까.
타지마.
아, 이거 버그 씁시다.
탈.
버그 씁시다.
아, 이거?
<clears throat> 타이밍 맞추기 어렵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나도 가자.
내란 모르겠다.
저쪽 난리 나죠? 엄마야, 엄마야. 개꿀.
아니, 실화? 레와?
와봐, 와봐. 응, 가재.
레와, 드와, 레드와, 파? 아니, 거길 뚫을 게 아니라 저길 뚫어갖고 피를 했어야죠.
안돼, 저거. 일로 오세요. 이거 개꿀? 왜요? 개꿀인데요.
아니, 뭐, 개꿀이어도 개꿀이지 뭐.
물음표. 이거 누가 낚시하는 거 아니겠죠?
히히헤헤후하.
응, 아니죠. 이거 두 번째 1등이에요. <laughs> 이거 이기면.
응, 아니죠.
궁 쓰세요.
국민 좋아, 오, 국민 좋아, 좋아.
나이스! 둘 다 하늘에서 끝냈어요. 방금 뭐지? 둘 다 하늘에서 끝내는 거?
그것은 그것이다.
뭐야, 나가기밖에 없네. Let's do this.
여러분들은 바로 여러분. Let's do this.
Somebody call the Surge.
It's so
서지 너무 멋집니다.
아니, 저 레드 와파가 너무 심해요. 지금 와이파이가 3개 있잖아요. 그 중에 1개밖에 안 잡혀요. 으아.
일로 오세요.
아니, 나 왜 이걸 눌렀냐.
아, 죄송합니다.
짜증나는 서지 버튼 눌렀어야 됐는데.
아,
국민 좋아, 오, 국민 좋아, 좋아.
죄송합니다. 아, 뭐야.
짜증나는 서지 버튼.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
안녕히.
아, 까비. 아, 왜 내가 죽냐. 형이 죽어서 내가 바뀌
<clears throat>
처먹어야 돼.
국민주아, 어우, 국민주아, 주아.
붕제? 아무것도 못하죠? 잘 가시게.
아무것도 못하는 것까지는 아니야, 근데.
가졌을까요?
마음대로 하슈. 아니, 가지 써야 해! 써! 왜 안 써?
<clears throat> 궁 뚫어줘. 나이스. 잘 뚫었다.
저거 힐 받으려다가.
콜트 7.
아니, 조심하라고, 나니!
튀겠습니다.
아니, 당연히 튀어야지. 니 이미 늦은 타임.
잘 가시게. Oh, it's so lucky.
국민체조.
이걸 살았다니.
국민체조.
It's so lucky.
국민체조. 체조.
저 면역 이용해서 가겠습니다. 먼저 가시죠.
아니.
먼저 가시고 있어요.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나 방금 죽는 게 좋아. 죽는 걸 좋아해.
엄마야, 엄마야, 엄마.
망했네요.
죄송합니다.
밍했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상자깡하고 서지랑 슈퍼레인저 브록 그리고 레벨업한 델리를 써봤습니다.
잠깐만요. 벌써 끝나요?
네, 지금 20분째인데.
아, 그래요? 그럼 빠방.
네, 그러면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봐봐.
빠이빠이.